다 함께 찬송가 사백오십사 장 부르시겠습니다. 사백오십사 장 주와 같이 되기를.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온유하고 겸손한 주의 마음 주소서. 세상에서 우리가 나그네로 있을 때 주의 형상 닮아서 살아가게 하소서. 비록 작은 새라도 돌보시는 나의 주 나와 함께 계시어 나를 지켜주소서. 마음이 깨끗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악한 마음을 버리고 살아가게 하소서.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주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소서. 주 은혜로 거듭나 말씀 위에 굳게 서 영원 무궁하도록 주와 함께 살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지난밤 평안한 밤을 맞이하고 또 소망 가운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를 입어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이 말씀을 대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많은 하나님의 열매를 거둘 수 있지만 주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말씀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하나님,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붙잡고 오늘도 힘차게 믿음으로 걸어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해 올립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진실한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아멘. 간디 자서전에 보면 한 어머니가 자기 소년을 데리고 위대한 스승 간디에게 나오는 장면이 있습니다. 아마 <clears throat> 소년을 데리고 왔다는 것은 무엇인가 스승에게 가르침을 받거나 도움을 받기 위해서 데려왔을 것입니다. 간디 선생님에게 어머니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이 아들, 우리 아들은 간디 선생님을 무척이나 존경합니다. 그런데 약간 어려서 절제력이 부족해서 너무 단 것을 좋아합니다. 그만 먹으라고 해도 말을 듣지 않습니다. 간디 선생님께서 먹지 말라 한마디만 하시면 우리 아이가 아마 먹지 않을 것입니다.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간디 선생님이 <clears throat> 그 아들을 가만히 바라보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십오 일 후에 다시 오십시오. 어머니는 어, 선생님 먼 길 찾아왔는데 한 말씀 못 하십니까? 그랬더니 간디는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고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제가 십오 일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는 할 수 없이 아이를 데리고 집으로 왔습니다. 이해할 수 없지만 뭐 선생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아, 그대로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십오 일 후에 다시 간디 선생님에게 왔습니다. 이때 간디는 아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야, 설탕은 몸에 해로우니 단 것을 너무 많이 먹지 말도록 하거라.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어머니는 그 말씀을 해주신 것이 고맙지만 십오 일 전에 왜 말을 하지 않았을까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물어보았습니다. 선생님, 십오 일 전에 말씀하시지 왜 이제야 말씀하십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간디 선생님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단 것을 너무 좋아해서 단 것을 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아이가 왔을 때 그것을 얘기할 수 없었습니다. 내가 십오 일 동안 먹지 않고 나서야 이제야 아이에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아마 가르치는 자의 어떤 자세, 간디의 위대함, 이런 것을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부분에 예수님은 우리의 모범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 묵상 주제도 닮아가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몸소 다 몸으로 보여주셨어요. 가난한 자들과 함께하고 죄인과 세리들과 함께하고 사십 일 금식기도하고 철야기도하고 모든 것을 다 아, 머리둘 것도 없이 이 인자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에, 이 생활을 따라서 그는 가르쳤고 그리고 어, 그는 실천해 나아갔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닮아가는 것은 세 가지 측면에서 우리가 묵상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성경을 읽을 때마다 아니면 우리가 묵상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 주와 같이 되기를 내가 항상 원하니, 이렇게 온유와 겸손을 닮아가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닮아가는 여러분들의 신앙의 여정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무엇인가 닮아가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도록 노력하십시오. 그래서 성경을 읽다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원래 크신 분이시고 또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또 메시아로 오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닮아가는 것이 한계가 있음을 금방 느낍니다. 어떻게 오른뺨을 치는 자에게 왼뺨도 돌려대며, 어떻게 오리를 가고자 하는 자에게 십리를 동행하며, 겉옷을 달라고 하는 자에게 속옷까지 내어주며, 죄인을 용서하고 모욕과 천대하는 사람을 축복하는 이 삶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나는 못해. 이렇게 결단하고 포기하기가 쉬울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그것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존 웨슬레 목사님처럼 성화의 과정, 그리스도를 온전한 그리스도를 닮아가기까지 늘 성화를 계속 반복해 나가다 보면 우리의 성품이 달라져서 체질이 변화되고 그리고 어, 나도 모르게 그리스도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주제도 어, 이 변화된 체질을 가지고 살아가는 고린도 교인들에게 원하는 바라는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신약성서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정체성을 나는 죄인의 괴수다 이렇게 정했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데 그것을 묵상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 보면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 본받는 자가 되라. 이 말은 죄인의 괴수다라고 말하는 것과 약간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만큼 뉘우치고 회개한 자신을 본받으라고 간곡하게 부탁하는 사도 바울의 권면의 말씀입니다. 또 다른 한 가지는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해산의 고통으로 낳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뒤에 보면 십일 장 십일 절 말씀 보면 더 구체적으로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것을 보면 바울은 부족하고 자기의 정체성은 죄인, 낮은 자, 겸손으로 출발했지만 그리스도를 닮아가기를 날마다 노력한 신앙인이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그러면 우리가 그것을 닮아가려고 노력하지만 한계를 느낀다고 한다면 우리는 예수 닮은 사람들을 닮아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동화되어져 간다. 유유상종. 이렇게 닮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되, 아버지처럼 손수로 솔선수범하고 나아가는 사람은 세상에 흔치 않다는 것입니다. 말은 살아있고 입은 살아있고 지식은 많으나 실천하는 자가 적다 하는 것을 예수님도 말씀하셨고 지금 사도 바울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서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존경하고 닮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롤모델로 삼으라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자신을 닮아가라고 하는 것에서 이것을 음, 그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는 신앙생활하면서 목회하면서 늘 이해 안 되는 구절 중에 하나가 이것입니다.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무리 예 신앙생활을 잘해도 우리는 겸손하고 야 나는 본받지 말아라. 이것이 일상생활에 우리가 늘 하는 말 아닙니까? 너희는 나보다 잘 돼야 돼. 위대하게 돼야 돼. 나를 본받지 말고 나를 뛰어넘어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나를 본받으라고 하는 말은 얼마나 교만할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요, 사도 바울의 진정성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본문에서는 너희는 게바를 본받으라 또는 아볼로를 본받으라. 그 당시에 유명한 사람들의 모델로 생각하고 지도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마 아볼로와 이 베드로였을 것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을 본받으라 이렇게 말하지 않고 너희는 나를 본받으라고 하는 것은 쉬운 말을 하지 않고 내가 본이 되겠다라고 하는 것으로 여기에 사도 바울의 이 진정성을 엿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clears throat> 이렇게 얘기합니다. 옆 사람을 저 사람을 본받으라 이렇게 얘기하기는 쉽습니다. 이것을 빗대어서 말하는 것이 오늘날 엄친아입니까? 엄마 친구의 아들 봐라. 그렇게 위대한데 좋은 직장 가졌는데 너는 뭐냐? 이렇게 얘기하면 닮은 것 같지만 닮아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반발심만 있는 것이죠. 위대한 스승을 닮아가라 이렇게 얘기할 수 없습니다. 모든 신앙인들은 자기의 정체성을 가지고 자기를 본받을, 이 많은 사람들이 본받을 만한 것이 있는가를 살피고 겸손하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빗대어서 얘기하는 것은 큰 영향력이 없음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clears throat> 자녀들과 자녀들에게 쓰는 것 같이 너희들에게 쓴다. 편지를 쓸 때도 그런 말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어, 이 영적인 스승, 영적인 아버지가 된 존재로서 어, 이 스스로 많은 사람을 해산의 고통으로 어, 낳은 그러한 이 후배들을 경계하면서 가르친 말씀입니다. 아버지가 낳는다라고 하는 것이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은 전도에서 이렇게 끌어서 멤버십을 갖는 것이 아니라 어떤 영적인 흐름, 계보를 우리가 함께 따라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사랑과 온유와 겸손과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따라, 따라가는 삶의 모습을 이렇게 쭉 인도하는 영적 세계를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음, 이 앞, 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얘기하면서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이렇게 쭉 나오는데 어머니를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를 기록했습니다. 낳는 건 어머니인데 왜 아버지가 낳았다. 우리의 음, 그 어버이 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을제 이렇게 얘기하지만 어버이 날 낳으시고 어머니 날 기르시니 이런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신의 세계가 훨씬 더 중요하다. 그래서 어, 내가 널 낳았다, 해산의 고통을 낳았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적인 계보를 계승해 나갔고 너희들도 따라가기를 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를 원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clears throat> 생명을 어떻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생명을 다스리는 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복음을 전하지만 내가 그것을 주체, 주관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생명의 창조, 생명의 주관자 하나님의 몫으로 돌려드리는 그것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것도 모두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신앙생활하는 것도 내가 스스로 터득한 것은 많지 않습니다. 예전에 개화기 때 아니면 선조들 아니면 믿음의 선교사들 이런 분들이 한 모습들을 그대로 답습해와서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온 것을 우리가 답습할 뿐입니다. 이것을 신앙의 전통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오히려 <clears throat> 오늘날은 나쁜 것만 배워서 어떻게 하면 어, 내가 위대해지고 권력을 잡고 하는 것일까 하는 것을 따라가고 있지만 초, 초, 초기 어, 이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하면 목숨 걸고 신앙생활을 하였는지, 시간이 지날수록 날로 날로 새로워지고 또 온전해지고 거룩해지는 그런 모습을 닮아가는지 오늘날 세태와 어떻게 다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세 번째, 음, 내가 롤모델로 삼을 사람이 있었다면 내가 롤모델로 되기를, 내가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 되기를, 성도들이 나를 본받는 자가 되기를 노력하고 겸손하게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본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이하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본받는 자가 반드시 있어야 할 것입니다. 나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너희는 나의 멍에를 베고 내게 배우라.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다. 예수님 앞에 오면 무엇인가가 푸근합니다. 그래서 마음의 쉼을 얻고 평안을 얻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 만나면 불편해요. 야단 맞지 않을까, 또 눈을 이렇게 막 크게 뜨고 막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본받는 사람들의 스승은 언제나 푸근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복음으로 이 그리스도인들을 낳은 것처럼 여러분들도 믿음의 후손들을 낳아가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나아갈 수 없다면 적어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욕을 먹지 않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교회에서 덕을 세우고 또는 교회의 덕이 되도록 늘 언어와 말씀 이런 것을 늘 되새기고 경책하면서 책망하면서 우리가 늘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간직해야 할 것입니다. 해마다 <clears throat> 유엔은 나라의 어떤 지표를 만들어 발표하는데요. 경제 수준, 지식, 교육, 유아 사망률, 문맹률 이런 것을 조사하는데, 여러분 얼마 전에 조사한 것에 의하면 한국을 조사했는데요. 한국은 눈 떠보니 선진국처럼 경제 십 위가 되어 있습니다. 유엔 조사한 내용이에요. 문맹률은 얼마나 되냐면 세계 문맹률, 문맹 퇴치율, 글을 못 읽는 사람은 일 위입니다.
여러분, 이런 나라는 없습니다. 세계에. 아무리 미국이 잘 살고 유럽의 강대국이라 봐도요, 문맹률은 약 오 퍼센트 내외가 되는데 한국 문맹률은 일 퍼센트 이내입니다. 정말로 지식이 없거나 아니면 장애인이 아니면 다 글을 읽는다는 것이죠. 그만큼 한국의, 한국, 한글의 위대성도 있지만 국민 정서도 있습니다. 그런데 조사한 바에 의하면 도덕지수, 한국의 정직지수가 몇, 몇이냐 하면 맨 꼴찌 백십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양분될 수가 있습니까? 경제력은 높으나 개인의 욕심, 개인의 이익, 욕망, 성공지향적인 삶을 살아가, 살아가기는 아주 수월한데 공동체 의식은 부족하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개인은 사라졌고요, 모든 공동체 안에 예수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면서 사자밥이 되어가면서 화형당하면서 순교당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순교당할 줄 알고도 이웃을 돕고 그렇게 사랑하는 삶을 모습을 보고 감동하지 않을 사람이 없겠, 어디 있겠습니까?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쁜 것 아니면 세상적인 것을 본받는 것이 일반적인 본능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어서 여러분이 지나가는 흔적 가운데 생명이 나타나고 거룩함이 드러나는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하면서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 그리스도가 크신 분이기 때문에 닮아갈 수 없다면 주변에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을 모델로 삼아서 내가 그분을 닮아가고 겸손하고 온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분에게 받은 것이 큰 은혜를 받고 푸근함과 긍휼을 입었다면 우리도 우리에게 찾아오는 많은 후손들, 이런 많은 사람들에게 쉼을 얻고 평안을 전해주는 그런 성도의 모범이 되는, 본이 되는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지나간 흔적, 내가 있던 자리에 비난과 또 책망과 또는 욕심이 남는 것이 아니라 겸손과 온유와 그리스도가 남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 인도 교통하심이 오늘 <clears throat> 아홉 번째 날을 맞이하여 새벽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와 저들의 가정과 하는 모든 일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